안녕하세요. 저는 인생 18년째 꽤 살만합니다 라는 책을 지은 김나영입니다. 여기 책 제목은 여기 같이 사진에 있는 친구가 지어줬어요.
오, 닮았어.
그리고
그래서 제일 닮았어.
책 내용 시작하기에 앞서서 여기 캐릭터들이 나왔는데 제가 만든 캐릭터로 책 이게 끝날 때까지 소개를 도와주는 그런 친구들이에요.
그래서 내가 그렇게 넓게 보면 아, 닮았다. 그래서 그 생각이 있었고, 그 다음에 우리 다른 생각에는 한번 쌤이 어떨까 하는 저녁이라는 오피스 보면은 다 해마다 선생님들이 보면은 사주받다가 오피스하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시키면 될 것 같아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무조건 지나가는 내가 모여가지고 그거 쌤하고 맞추기가 너무 힘들 것 같은 거야.
먼저 차례는 6가지 목차가 있고요. 첫 번째로는 자기소개를 하는 부분이에요. 여기 2페이지 자기소개하는 곳을 지나면 저에게 쓰는 편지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 다음으로는 제가 어른이 돼서 여행을 하고 싶은 지역이나 나라 이렇게 6가지를 조사해서 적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나의 10계명인데요.
쌤하고 사람마다 많이
나의 10계명은 제가 어른이 되면서 아니면 지금부터라도 꼭 지키면서 살아가고 싶은 10계명으로
살아가지고 근데 11월 또 똑같을 것 같아서 11월에 10일에 토요일 이제 갔었거든요.
제일 좋아하는 10계명 중에 하나는 첫 번째에 있는 인간관계에서 도망가지 않기예요.
근데 보니까 그거 가지고 나는 그 2학년 들어가야 되는 사람이
제가 좀 성격이 회피형이라서 갈등이 있으면 회피하고 있는데 그러면 해결되는 게 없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10계명 중에 첫 번째를 인간관계에서 도망가지 않기로 했어요.
이걸로 그래가지고 쌤이 지금 쌤한테 물어봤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나만의 커리어넷인데요.
쌤이 뭐라 하냐면 제가 가지니까
이거는 제가 현재 관심이 있거나 커서 가고 싶은 학과를 4가지 선택해서 조사를 해봤어요. 첫 번째는 문예창작학과로 여기를 졸업하면 작가가 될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동물자원학과인데 여기는 제가 동물을 위한 자원을 조사하는 학과로 그런 학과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동물을 어떻게 인간에게 유용한 자원으로 사용할지에 대해 조사하는 공부하는 학과라서 조사를 하고 나선 조금
사람이 모여가지고 너네도 너네끼리 모여줄 수도 있다.
되게 뭐라 해야 되지? 관심도가 조금 떨어진 학과예요. 그리고 또 생명학과인데 여기를 가면 좀 다양하게 동물과 관련된 그런 직업을 찾아볼 수도 있고요.
가지고
특수동물학과는 여기는 꼭 가고 싶었는데 여기는 야생동물을 공부할 수 있는 학과예요.
이렇게
그리고 이번에는 추억의 달력이라 해서 여기 동그라미 안에 있는 날짜들을 보고 제가 어떤 사람과 어떤 추억이 있는지를 회상하기 위해서 한번 적어본 그런 페이지예요.
대충
이상으로 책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뭔가 아, 독감이.
감사합니다.